예, 안녕하세요. 유튜브 라이브 방송 봐주시러 오시는 분들 감사드립니다. 아까 여기서 보일링 같은 거 살짝 뭐지? 먹이 사냥 하는 그 모습이라 그러죠? 그게 자, 있어가지고 그거 확인차 한번 던져보려고요. 근데 그 다 도망갔나 벌써? 하, 일단 던져보자고요. 있으면 좋으련만. 일단은 이십사 그램짜리 sinking 알리미노로 상층 위주로 해서 테스트, 어, 탐색해 볼게요. 어차피 여기 수심이 얼마 안 나와요. 수심이 여기 딱 보, 보면 수심 팔십? 장타 치면 일 점 오 정도 겨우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상층 위주로 해서 공략해 봐야 될 포인트예요. 네, 화살촉 지그 헤드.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을 겁니다. 개인적으로 시즌 때 이거 채비 하나만 있으면 웬만한 거 다 잡아요. 단지 저는 minnow가 주니까 minnow만 던져서 그렇지. 아야, 사이즈가 마음에 안 든다. 좀 자르자. 좀 마음에 안 들어. 쓰레기는 잘 챙겨가고. 아, 이 정도로. 어, 딱 좋다. 이 정도. 이 정도로 해서 채비해서 놀아봅시다.
참고로 요 포인트는 바닥 안 찍을 거예요. 아, 트레블. 괜히 바닥 치면 털리는 포인트니까 바닥 안 찍고 던지고 릴링하는 형태로 이렇게 있어 보이죠? <laughs> 진짜 주변에 농어나 광어 있으면은 빵빵 때려줄 것 같이 채비입니다. 의외로 잘 먹혀요. 털 나가고. 우럭, 우럭은 있는 것 같은데? 아, 이건 밑걸림. 아, 이게 저, 어, 빠져나왔다. 저 망할놈의 돌출려. 훅 괜찮나? 어, 훅 이 정도면 괜찮겠다. 아, 얘가, 얘가 긁혔네. 여튼 황금산 요 문, 뭐가 문제면 돌출가 너무 심해요. 수심 막 잘 보고 공략하더라도 저놈의 망할 놈의 돌출력 때문에 입질. 일단은 우럭, 우럭 한 마리 에럭이네. 네, 던지자마자 어, 놀래미구나? 아, 놀래미인가? 놀래미네. 여튼간에 던지자마자 놀래미 하나. 역시 <laughs> 요, 내가 말했죠? 가오피싱 이거 요 채비면은 노, 뭐지? 우럭이나 놀래미 있으면 무조건 잡힌다는 그 채비. 던지자마, 어떻게 던지자마자 폴링이 받아먹냐? 빨리 가, 임마. 여튼간에 오늘도 제 유튜브 라이브 방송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이 시간까지 아유 챙겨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 오늘 뭐 열심히 해봤는데 놀래미랑 에럭 있는 것만 확인했고 농어 광어는 아직 확인 못했어요. 다음 라이브 방송 때는 우럭, 우럭 말고 농어나 광어, 어, 탐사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, 어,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여러분들 안전하게, 어, 잘 있으시기 바랍니다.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들 잘 있으시기 바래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라이브 방송만 껐다면 저게 나오네. 아, 못 살겠다. 말도 안 돼. 방송만, 방송만 안 하면, 어, 잡히는 농어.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